요즘 제 친구도 시골에서 귀농해 있는 친구가 있는데 라오스나 어, 미얀마 이런 데서 노총각이라 국제 결혼하러 가자라고 해서 그런 것들이 많이 있대요. 예. 라오스 막 이런데. 근데 어, 그 저한테 물어보는데 조심해라. 어, 주변에 갔다 온 사람 있느냐 한번 알아봐라 라고 얘기했어요. 요즘 동남아에 그러한 이유로 해서 데려간 다음에 어, 범죄 조직에 팔아넘기는 그런 가이드도 있고 그런 업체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동남아의 국제결혼, 라오스, 캄보디아, 미얀마, 어, 베트남도 위험하지. 어, 그런 나라 각별히 조심하세요. 여러분 가서 진짜 어, 안전해야지. 어, 그 믿고 갈 수 있는 형편이 아니야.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어, 가해자들만 지금 잡아왔지 피해자들 만 명은 만 명 이상이겠지. 그 사람들은 지금 하나도 구출해 왔다는 소리를 못 들었어요. 예. 장기 털이를 당하는지 아니면은 어디에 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는지 알 길이 없어요. 각별히 여러분들이 그러한 나라는 굉장히 위험하다. 지금 이제 두바이 쪽으로 많이 건너갔다 하는데 그래도 <clears throat> 남아있다. 거기에 국경지역, 중국하고 국경지역이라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뭐 국제 결혼도 좋지만 어, 라오스, 캄보디아, 뭐 베트남, 뭐 어디야, 뭐 이런데 태국 각별히 여러분들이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걱정이 돼가지고 어, 친구 그렇게 물어보길래 또 제가 절대 no. 어, 어차피 국제 결혼 자체가 우리나라보다 후진국하고 하는 거는 그렇게 어, 안 좋아. 그래서 나는 일본 아니면은 어, 저쪽 백인 나라 어, 그렇게 하라라고 하는데 어, 애들도 어, 꺼무죽죽 해버리면은 좀 그렇잖아. 어, 본인도 막 학교에서 그런 어, 일들 많이 있을 텐데 가급적 저는 일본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예, 그렇게 여러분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